네, 안녕하세요. 저는 꽃의 비밀의 모니카 역할을 맡은 안소희입니다. 반갑습니다. 클로저 이후에 어, 두 번째 연극 무대인데요. 어, 첫 연극 무대에서 너무 좋은 경험과 재미를 느꼈어요. 그래서 다음 차기작으로 또 이렇게 바로 연극으로 찾아뵐 수 있어서 저도 너무 기쁘고 좋은 선배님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작품으로 어, 또 무대에 오를 수 있어서 저도 너무 기대가 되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영스에서 만나면 반가움이 두 배. 어머나. 연극 꽃의 비밀로 돌아온 배우 안소희가 영스엔 웬일이야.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소희입니다.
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제는 또 배우로 또 활동을 하고 계시지만 저한테는 또 가요계 또 선배님이시고 반갑습니다.
네. 아휴, 처음 만나요, 웬디 씨. 반가워요.
아니, 진짜 처음 이렇게 들어오시는데 제가 이렇게 아, 예쁘세요 이렇게 그냥 말씀한 적은 있지만 니틀막을 하고 너무 예쁘세요.
어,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제가 선배님의 너튜브도 보고 뭐 다 하지만 실물을 못 담네요.
아, 진짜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카메라가 더 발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두 분 오늘 니트로 코드 맞추신 건가요? 광고 나갈 때 두 분 많이 대화하시던데 원래 친분이 있으신가요? 팬들은 처음 보는 조합인 것 같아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어떻게 오늘 그러니까요.
그러네요. 뭔가 비슷한 느낌의 스웨터네요.
네. 날이 오늘 추워서 그런지 몰라도 니트를 콕 했는데 마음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 러블리하게 잘 입고 왔네요.
아, 선배님 또 이렇게 코지하게 또.
<laughs> 이연희 모니카, 공승연 모니카 두 배우님들과는 다른 솧니카만의 매력은 뭔가요?
<laughs>
눈여겨봐줬으면 하는 포인트도 있다면 공연 전에 영스에서만 살짝 스포해주세요.
오.
오호, 정말 생각하지도 못한 무솔리니 역할을 갑자기 툭 튀어나와요.
음, 음.
모니카가.
네.
그때 배우들마다 정말 다 다르게 하거든요. 근데 제가 갑자기 어, 무대에서 제일 음, 높은 곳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어.
어?
어.
어? 어? 어?
아.
어? 세르조. 세르조. 세르조? 세르조. 어, 세르조.
진짜 뭔지 일도 모르겠어요. <laughs> 여기까지. 아, 스포를 오늘 많이 해주시고 가시는 것 같아요, 지금.
하나, 둘, 셋.
굉장히 왜 이렇게 부끄러워?
일 인 일 케이크 진짜 무섭다.
맛있게 드십시오.
냉. 진짜 오랜만이다, 그지? 세시셀라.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진짜. 감기가 이렇게 작년부터 올해 지금 일 년을 넘겼네. 우리 둘 다. 너무 추우니까 사람들 없을 줄 알았는데 음. 추우니까 다들 일찍 일찍 카페를 들어왔다.
다들 손에 핫팩 들고 있으셔. 어, 왜 이렇게 차, 소희야?
이게 원래도 손발이 찬데 요즘에 진짜 차.
찬데 왜 이렇게 차?
근데 이거 핫팩 너무 귀엽다.
생각해보니까 어디서 선물 받.
한 달 남은 거야. 딱 첫 공연. 첫 공연 와주는 거에 의미가 있으니까 너무 좋지만 이해해줘야 돼. 아직 프리뷰 그 기간이니까.
영주 선배님이 붕어빵 사와 주셨어요. 확 뜨거워. 음, 여기 연습실 앞에 붕어빵 맨날 끝나고 갈 때마다 먹고 싶었는데 고민했는데 너무 밤이라 참았는데.
어, 브이로그다. 어, 잠깐만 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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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희 씨.
아, 연기야.
우리 소희 유튜버구나. 아, 꽃의 비밀 우리 소니까.
윤민 언니예요.
저 소희랑 제일 친해요.
나 맞아요?
<laughs> 억지로 맞아요, 뭐.
저희 팀의 분위기 메이커예요. 윤민 언니가. 간식 스케일. 왕! 대박. 한라봉 안에 꿀차가 김이 보이나?
네, 살치 등심갈비 하나씩 준비해드리고.
청양고추랑 야채.
이거는 먹다가 시키면 맛있고. 간태? 간태 먹어.
추우니까 하나 먹어.
아, 어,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간태 꼭 싸 먹어야 돼. 고추를 꼭 하나 같이 먹어야 돼.
이 이름이 뭐라고 하셨죠? 이거 한펜. 오, 되게 독특하네요. 맛있어요.
아, 어제 오랜만에 만화방 가니까 좋긴 하더라.
만화방 좋은 데 없나? 그런 옛날 감성의 그냥. 그 이쁜 데 말고도 우리 예전에 갔던 데가 진짜 찐 만화방 이런 데가 잘 없지.
거긴 진짜 찐만화빵 라면 끓여주는데.
응. 어릴 때 무조건 주인공이 멋있다고 생각했는데 크고 보니까 막 그 칼피타 체리도 예전엔 그냥 그 선배가 그 응, 청명이 오빠가 너무 막 이랬는데 크고 보면 도준이가 더 응.
맞아, 맞아. 성명이 오빠. 도진이 오빠가 진짜 괜찮지.
실제로도 그 사람이 나쁜 캐릭터였고.
나쁜 사람 캐릭터 이용하려는 캐릭터.
응. 음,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잘 어울려. 진짜 너무 잘 어울려.
어떻게 나올 것인가.
그 돌려서 말리면 공연할 때 진짜 아예 컬 안 넣고 그냥 묶기만 해도 되겠어요.
맞아요. 그냥 더 자연스러우니까 이게 더 묶기만 하면 돼.
응.
컬이 되게 잘 나왔어.
예쁘게 잘 말아줬다.
펌 하고 염색하고 이런 게 되게 어, 기분 전환이 확 되는구나.
좋죠. 고생하셨어요, 언니 씨. 몇 시간 동안 진짜.
고마워요. 예쁘게 잘 말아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와, 잘 나왔다. 아주 마음에 드네. 삼십 분 전인데 딱 연습하고 올라오니까 꽃이 있어서 엄청 기분이 좋아졌어요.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고마워요.
축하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안소희.
소, 모니카.
<laughs>
모니카.
어? 첫 곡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덕분에 진 첫 공연인데 이 회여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진짜 이 회 때 지인들이랑 팬들이랑 막 응원도 많이 해주고 다 와주셔가지고 진짜 더 재밌게 잘 마쳤습니다. 앞으로 남은 회차 더 재밌게 만들어 볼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모니카. 축하해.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먹장. 여러분, 첫 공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오늘 상당히 <laughs> 열연하셨고요.
네, 제가 의식하고 노란색으로 입었어요.
네, 뒤
오늘 꽃이어가지고.
꽃의 비밀이죠. 꽃의 비밀 아주 좋은 공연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니카의 눈동자에
건배. Cheers. Cheers to Monica.
Thank you.
오늘 뭐가 나올라나? 그때그때 진짜 다르지? 찾아보면.
첫 공 축하합니다. 아, 이미 지났지만. 음, 맛있어. 진짜 처음에는 훨씬 맛있겠다, 진짜.
제일 저렴한
튀겼다, 진짜.
제일 유행한 사람이 많은.
이건 진짜 그냥 딱 봐도 맛있겠다. 오, 오, 냄새 짱 좋아. 그러니까 자르자마자 향이 확 나. 와, 맛이 없을 수가 없다.
너무 맛있다.
뭐 굳이 안 이뤄도 상관없어.
진짜 맛있다.
빵은 거제도에서 온 거제도 꿀소라예요. 안에 버터가 많은데 빵에 같이 해서 드시면 되는데.
와, 맛있겠는데? 음, 맛있다, 맛있다. 그리고 약간 이 위에 난 이 공연을 보면서 그 생각이 들었어. 근데 언니 체력 알잖아.
이게 체력이 좋은 사람이 해도 너무 힘든 건데 사실 체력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니까 내가 잘 챙기지 않으면 진짜 오래 하기는 해야 되니까.
드실 때 위에 이 칩이
뼈등심이요?
뼈등심.
엄청 그러니까 진짜 계란 같다. 음.
케이크 진짜 궁금했는데.
응. 달 항아리 케이크. 고마워. 작품 같아. 작품 같아. 먹기가 너무 아깝다.
첫 공을 축하합니다. 남은 공연도 열심히 하시고요.
첫공 축하까지 너무 고마워. 꽃의 비밀이야?
어, 꽃의 비밀. 그래서 꽃 있는 걸로 했어요.
고마워. 나 이거 진짜 궁금했는데 우리 같이 먹어보자. 좋아, 같이 먹어.